이번 금관전은 각각 떨어져서 전시되고 있던 금관을 한자리에 모아서 전시를 하기 때문에 각각의 금관을 한자리에서 비교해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이번 특별전 제목을 권력과 위신으로 한 것은 이 금관이 가지는 상징성 때문입니다. 금관을 쓴 사람이 권력을 가졌고 그 권력을 어, 과시하고 드러내는 데 있어서 바로 금관이 활용되었기 때문에 제목을 그렇게 지었습니다. 여섯 점의 금관은 각각 전통과 파격이 있습니다.